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날입니다. 아, 그리고 목요일이고요. 오늘부터 아, 휴일이 많네요. 모든 분들. 아, 우리 애란인 여러분들 올해는 뜻깊고 행운이 가득한 날 되시고요. 건강과 행복이 넘치는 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난실 관리 잘 하시고요. 아, 오늘은 십 종 준비를 했는데요. 마지막 소쿠리 하나 산채품입니다. 나머지 구 종 분에 올려진 것들 준비를 해봤고요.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의 환엽중투입니다. 단엽성 환엽중투. 짤막하니 정말 예뻐요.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아, 뿌리도 좋고요. 좋은 편입니다. 뿌리도. 색감도 좋고요. 환엽중투, 단엽성 환엽중투입니다. 종자 너무 좋아요. 아, 색감도 좋고 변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전진촉이고요. 이건 뒷대입니다. 모촉이고요. 아, 일 번에 단엽성 환엽중투 두 촉이고요. 구에서 영 점 팔, 사십삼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단엽이고요. 아, 예쁜 단엽, 나사지 잘 든 단엽입니다. 이렇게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 번에 단엽 두 촉이고요. 팔에서 영 점 팔, 십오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아, 색감도 좋고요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완전 후육질의 변, 단단한 변으로 색감 좋고 변 좋고 아주 예쁜 중투. 잎이 정말 빳빳합니다. 배골도 깊고요. 아, 두 촉입니다. 아, 키가 작은 게 올씬하고요. 삼 번의 중투입니다. 변중투 두 촉이고요. 어, 십에서 영 점 육, 십사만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동련이고요. 동련. 아, 황산반의 산반두와 동련입니다. 아, 무늬는 잘 들었어요. 약간의 상처들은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전진촉은 없고요. 동련 두 촉.
사 번에 삼반두와 동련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칠에서 영 점 팔, 십사만 원입니다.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세모시고요. 아, 중투와 세모시입니다. 아, 신화 올라올 때 중투로 올라오는 개체고요. 아, 급소멸되는 개체입니다. 아, 작은 아주 좋아요. 작이 아주 좋습니다. 삼 반 중투 무늬가 살짝 남아 있습니다. 끝에. 아, 사진 표현 어렵지만 끝에 살짝 남아 있습니다. 삼 반 중투가. 아, 중투화가 아주 예쁘게 잘 피는 개체고요. 화형도 정말 좋습니다. 오 번에 세모시입니다. 세모시 세 촉에 아, 신한대 달려있고요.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십에서 영 점 구, 육만 원입니다. 아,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아, 단엽 중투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단엽 중투. 변이 단단한 면에 아주 예뻐요. 아, 신화는 이렇게 성장을 다 못했고요. 신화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뿌리는 네 가닥 있고요. 아, 잎이 굉장히 단단합니다. 육 번에 아, 단엽 중투고요. 한쪽에 신화 한 대, 구에서 영 점 팔, 십오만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황산반이고요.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어요. 아, 잎장마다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모촉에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아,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칠 번에 황산반이고요. 화려한 황산반입니다. 두 쪽이고요. 십삼에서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팔 번입니다. 팔 번은 아, 삼 반 호인데요. 삼 반 호. 밝은 삼 반 호는 아니래도 삼 반 호 무늬는 아, 잘 들어있습니다. 조금 약하지만 잘 들어있고요. 아, 보니까 전면 삼 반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예, 보시면은 전면 삼 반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무늬가. 전면 삼 반에서 삼 반 호로 지금 발전을 한 것 같아요. 삼 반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뒷대인데요.
아, 사진 표현이 어렵지만 삼 반 호 무늬는 잘 들어있어요. 그리고 삼 반도 잘 들어있고요. 전면 삼 반으로 들어있습니다. 아, 저렴하니 가져가셔서 종자 해보시기 바랍니다. 종자는 좋아요. 지금 제가 사진 표현이 어려워서 그렇죠. 아, 이렇게 전면 삼 반으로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아, 속잎장이랑은 삼 반 호로 들어있습니다. 아, 촉수도 많고요. 아, 신호 올라올 때는 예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. 팔 번에 삼 반 호 네 촉이고요. 팔에서 십오, 영 점 육, 삼만 원입니다. 아, 영 점 팔이네요. 아, 연화동자로 착각했어요. 아, 삼 반 호 네 촉에 십육에서 영 점 팔, 삼만 원입니다. 아, 구 번은 연화동자입니다. 연화동자 꽃 정말 좋죠. 아, 두화지만 두화 기화로 돼서 너무 예뻐요. 그냥 두화보다 두화 기화가 더 예쁩니다. 연화동자는 꽃 몇 대 올려놓으면 정말 멋진 종자예요. 아, 구 번의 연화동자 세 촉이고요. 팔에서 십오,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십 번입니다. 십 번은 산제품이고요. 산제품 생강근이 이렇게 제거는 됐지만 달려 있습니다. 조금 달려 있고요. 아, 소반인지 소, 서반인지 소반 내지 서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변은 백월도 있고 아주 좋아요. 아, 뿌리 세 가닥 있고요. 아, 산제품 서반 내지 서후반 같습니다. 아, 둘 중에 하나는 기겠죠. 아, 십 번의 산채 서반 한쪽이고요. 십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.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. 자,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. 일 번의 단엽성 중투입니다. 색감 아주 좋고요. 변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색감도 너무너무 좋아요. 단엽성 중투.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. 아, 여기 두 입장에, 아, 여기까지 세 입장에 이렇게 반점이 있네요. 음.
색감 아주 좋습니다. 아, 색감 좋고 변 좋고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한엽처럼 둥글둥글하고요. 단엽성 중투입니다. 아, 뿌리는 나쁘지 않습니다. 뿌리는 아, 좋은 편이고요. 두 촉입니다. 두 촉에 벌브도 있고 뿌리도 좋은 편이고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아, 일 번의 단엽성 중투, 이게 상처가 약간 있습니다. 점 두 개가 찍혀 있고요. 하지만 색감과 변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런 개체는 종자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종자 너무 좋습니다. 일 번에 아, 단엽성 환엽 중투입니다. 두 쪽이고요. 잎폭이 영 점 팔, 사십삼만 원입니다. 뿌리도 좋고 벌브 달려 있습니다. 아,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단엽이고요. 단엽, 나사지 좋은 단엽입니다. 아, 뿌리는 이렇습니다. 뿌리는 지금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지금 이렇게 만져진 거하고 여기 조그만 뿌리 이렇게 있고요. 아, 두 촉입니다. 아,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있어서 괜찮고요. 아, 뿌리는 다섯 가닥. 아, 신화의 뿌리에 잘 내렸습니다. 아, 자마 눈자리도 있고요. 나사지 좋은 단엽입니다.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이 번에 단엽입니다. 단엽 두 촉이고요. 아, 잎폭이 영 점 팔, 십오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아, 중투인데요. 아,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이 폭은 넘지, 넓지는 않아도 변도 아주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. 아, 색감 좋은 변중투, 아주 예쁜 변중투, 벌브도 있고요. 아, 뿌리는 여섯 가닥 있습니다. 이렇게 여섯 가닥 있고요. 아, 중투 색감과 변 아주 좋습니다. 사 번에 아, 색감 좋은 변중투, 아주 빳빳하니 아주 좋아요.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육, 십사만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동련이고요. 동련, 아, 삼만두와 동련입니다. 동련.
약간의 상처는 있고요. 아, 뿌리도 이렇습니다. 아, 전진촉은 없습니다. 전진촉은 없지만 아, 뿌리 네 가닥 있고요. 벌브도 있고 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. 아, 동련 두 촉입니다. 사 번에 동련입니다. 동련 두 촉이고요. 삼 반두와 동련. 아, 황산반으로 무늬 아주 좋아요. 아, 잎폭이 영 점 팔, 십사만 원입니다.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세모시고요. 세모시, 아, 신호 올라올 때 중투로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. 지금도 끝에 약간 남아 있습니다. 삼 반 중투로 올라오는 개체고요. 아, 이 세모시가 중투한데요. 꽃이 정말 좋습니다. 끝에가 살짝씩 남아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기부 쪽에 서성으로 이렇게 띄고 있고요. 세모시입니다. 아, 자기 너무 좋아요. 세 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. 아, 뿌리도 최상입니다. 오 번에 세모시고요. 세모시 중투화입니다. 화형이 아주 예쁜 중투화고요. 아, 신화 올라올 때, 아, 삼 반 중투로 올라오는 개체고요. 오 번에 세모시 세 쪽이고요. 잎폭 영 점 구, 육만 원입니다. 자기 너무 좋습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단엽성 중투고요. 이거는 단엽 중투로 제가 구입을 해온 거고요. 단엽 중투로 이렇게 구입을 해온 겁니다. 단단해요, 편이. 그리고 짤막하고 뿌리는 네 가닥 있습니다. 아, 뿌리 그렇게 네 가닥이라도 나쁘진 않아요. 신화가 아직 성장을 다 못했고요. 중간에 벌보 있습니다. 그리고 신화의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 내린 것 같고요. 아, 단엽 중투입니다. 종자는 좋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종자는. 아, 단단한 면에 단엽 중투. 육 번에 단엽 중투고요. 아, 한쪽이 신화 한 대. 잎폭이 영 점 팔, 십오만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황산반이고요. 예쁜 황산반. 아, 무늬는 정말 화려하니 아주 좋습니다. 예쁜 황산반.
아, 뿌리도 최상이고요. 황산반 두 촉입니다. 예쁜 황산반 두 촉. 아, 변도 아주 좋습니다. 칠 번에 황산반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아, 팔 번입니다. 팔 번은 삼 반 호고요. 삼 반 호. 신화에 이렇게 삼 반 호 중반으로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전면 삼 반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전면 삼 반 같아요. 아, 무늬가 전면 삼 반에서 삼 반 호로 발전한 것 같습니다. 아, 종자는 괜찮아요. 지금 저렴하게 삼만 원으로 가격 올려놨는데요. 삼만 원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. 종자는 괜찮습니다. 신화 예쁘게 받아보시고요. 아, 전면 삼 반 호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요. 아, 신화는 삼 반 호가 잘 들어있어요. 전면 삼 반 호로. 아, 뿌리도 괜찮고요. 촉수도 많습니다. 촉수도 네 촉이나 되고요. 삼 반 호 촉수는 네 촉입니다. 이렇게요. 아, 종자는 좋아 보여요. 조금 어둡지만 종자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작도 좋고요. 지금 네 촉이나 됩니다. 이 폭 영 점 팔, 삼만 원입니다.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연화동자고요. 아, 두화의 기화죠. 연화동자. 아, 기화라서 더욱더 예쁩니다. 아, 두화가 아, 일반 두화가 아니고 연화동자는 기화로, 기화 두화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개체고요. 아주 꽃 서너 대 달려놓으면 정말 멋집니다. 전시에 나가도 되고요. 아, 세 촉입니다. 뿌리도 아주 좋고요. 뿌리 이렇게 좋습니다. 아, 연화동자 세 촉, 두화의 기화입니다. 아, 이 폭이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산채품입니다. 아, 서반인지 서후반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이렇게 얼룩덜룩하니 무늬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산채품, 아, 생강근 여기 잘려있는 거 제거한 거 보이시죠? 아, 뿌리도 세 가닥 있고요. 아, 서반 내지 서후반입니다. 아, 십 번에 산채 서반 한쪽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. 바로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